이제 조금만 더 하면 돼. 힘내자!
근데 저 사람 매일 컴퓨터실에 틀어박혀서 뭐 하는 거지? 밤에는 이자카야에서 알바한다나 봐. 진짜? 그럼 잠은 언제 자?
내 이름은 나카가와 토모히로. 지금 전력을 다해 졸업 논문을 쓰고 있는데 여기엔 다 이유가 있다. 와, 박스 수가 정말 많네.
미안하구나. 집이 좁아졌지?
아니 아니 그런 뜻은 아니었어. 우리 아버지는 병으로 회사에서 해고당한 후 집에서 할 수 있는 소소한 일거리를 하고 계신다. 이번엔 볼펜이요?
응, 볼펜 조립이야.
그러나 한 자루에 영 점 오 엔이라는 단가로는 도저히 가난한 생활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그래서 난 그럼 알바 다녀올게요.
토모히로, 늘 미안하다. 나 때문에.
아니야, 내가 즐거워서 하는 거예요. 밤에는 이자카야에서 알바를 해서 가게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자 한다. 졸업 논문도 얼른 더 써야 하는데 내일도 또 컴퓨터실에 틀어박혀야겠군. 시간이 없는 와중에도 필사적으로 졸업 논문을 완성시키려는 이유, 그건 바로 졸업 논문으로 최우수상을 받으면 사 학년의 학비 약 백만 엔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는 제도를 쓰기 위해서다. 이 찬스를 놓칠 순 없어. 알바도 열심히 하자라는 마음으로 마음을 다잡고 어서 오세요.
어머, 너 여기서 알바하니? 웃긴다.
그, 나나. 같은 대학 친구 나나가 남자를 데리고 이자카야에 손님으로 왔다. 난 나나와는 정말 사이좋게 지낼 수 없다. 그건
토모히로, 빨대 좀 가져와. 립스틱이 지워지는 게 싫어서.
알겠습니다. 빨대 여기 있습니다.
아, 아니 됐어. 나 술 마실 건데 빨대로 마시면 금방 취하잖아.
뭐? 아, 알겠습니다. 학교에서 만나도 이런 식으로 늘 갖고 노는 것 같은 태도. 같이 알바 중인 케이타 씨가 대신 대응해주기도 했지만
저기, 아까 전에 주문한 치킨 아직이야?
지금 튀기고 있는 중이라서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뭐? 지금 튀겨서 언제 준다는 거야? 빨리빨리 좀 안 돼? 클레임을 넣어야 정신을 차리나.
일 분 전에 주문해놓고 왜 저렇게 재촉하는 거야. 나나의 진상은 점점 더 심해졌다.
진짜 이 사람들 보면 짜증밖에 안 나.
나 때문에 케이타 씨까지 저 진상을. 부탁이니까 얼른 집에 좀 가라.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계속 입을 다물고 있던 나나의 남자친구가
이렇게 성격이 더러운 여자인 줄은 정말 몰랐네.
뭐?
이게 네 본성이구나. 더 이상은 못 참아주겠어.
저, 잠깐만.
그렇게 말하고 가게를 나가는 남자. 다른 손님들의 시선이 한꺼번에 나나에게로 쏠렸다.
저 여자의 차였나 봐. 불쌍해. 아, 아니지. 이건 저 여자의 잘못이니까.
대체 뭐냐고.
주변의 시선을 견딜 수 없었던 나나는 바로 짐을 챙겨 나가려고 하는데,
얼른 가버려야지.
아, 그럼 계산 부탁드립니다.
뭐?
케이타 씨가 계산서를 들고 막아섰다.
저 남자 돈도 안 내고 갔어?
일행분은 화를 내시고선 돈을 안 내고 바로 가셨거든요. 계산 부탁드립니다.
최악이야.
결국 나나가 전부 계산을 하게 되었다. 좋았어. 이제 조금만 더 하면 졸업 논문 완성이다. 이걸로 최우수상 꼭 받고 말겠어. 오백 시간에 걸쳐 만든 논문이 드디어 완성을 코앞에 두고 있었다. 마지막으로 잠깐 쉬고 완성까지 달려야겠다. 막판 스퍼트를 내기 위해 일단 컴퓨터실 자리를 잠깐 비웠다. 그것이 최악의 사건의 시작임을 알지 못한 채.
난 토모히로가 쓴 졸업 논문 내용이 궁금했다. 보자 보자, 저 녀석 음식에 대해 조사한 건가? 그건 그렇고 페이지 수가 어마어마하네. 아, 좋은 생각이 났지롱. 조금 놀래켜주고 싶어서 컴퓨터를 보고 있는데 토모히로가 돌아왔다.
뭐야? 나나 여기서 뭐야?
졸업 논문 좀 봤어. 근데 너 설마 최우수상 노리고 있는 거야?
그, 그렇다면 뭐 어쩔래?
이제 최우수상은 꿈도 못 꿀걸.
뭐? 그게 무슨...
왜냐면 데이터가 없어졌거든.
뭐? 그, 거짓말!
<laughs> 너무 웃기다, 그 얼굴. 표정 너무 좋다.
잠깐!
뻥이지롱. 몰카였습니다. 너 놀라는 얼굴 진짜 장난 아니다.
뭐? 아, 아, 다행이다. 그런 장난 좀 그만둬. 심장이 안 좋다 진짜. 몰카 대성공이라며 기뻐하는 나나였지만 최악의 사건은 여기서 일어났다. 어, 어라? 졸업 논문 데이터가 어디 갔지?
뭐래, 내가 몰카라고 했잖아.
아니, 어딜 봐도 데이터가 없다고!
어머, 나 모르고 삭제해버렸나?
뭐, 뭐라고? 필사적으로 폴더를 찾아봤지만 그 어느 곳에도 내 파일은 보이지 않았다. 너 진짜 어떻게 책임질 거야? 오백 시간이나 걸쳐서 만든 거라고!
뭐, 너 어차피 졸업 못해도 되잖아.
그, 진짜 최악이다. 나나는 단 한마디의 사죄도 미안한 기색도 없이 그대로 어딘가로 가버렸다. 기억해내는 거야. 똑같이 쓰면 되는 거야. 오백 시간이나 걸쳐서 내가 쓴 건데 당연히 기억할 수 있을 거야. 난 어떻게든 졸업을 해야 하기에 기억에 기대어 졸업 논문을 다시 써내려갔다.
그러나 말도 안 돼. 제출 기한이 어제까지였다니. 그렇게 열심히 썼었는데. 제출 기한을 맞추지 못했다. 그 결과 유급이 확정되었고 그 이상 학비를 낼 수 없었던 나에겐 어서 오세요. 알겠습니다. 자퇴라는 선택지밖에 없었고 그렇게 알바 중이던 이자카야에서 계속해서 일을 하게 되었다.
오늘부터 잘 부탁드립니다. 난 대학 졸업 후 매니포 약품에 취직했다. 다양한 건강식품, 영양제 등을 만드는 누구나 알 법한 대기업이라고 할 수 있다. 훈남 선배도 이렇게나 많잖아. 똑똑한 모습으로 어필을 해볼까?
오늘부터 여기 상품개발부에서 일하게 될 거다.
이 회사에서 가장 잘 팔리는 상품을 만들겠습니다.
한가닥 할 것 같은 여자애가 들어왔군.
내가 상품개발부에 발령난 바로 그날 환영회가 열리게 되었다.
오늘 회식 장소는 여기네.
어라? 여긴 이 녀석이 알바하던 곳 같은데?
어서 오세요.
<laughs> 역시 너 아직도 여기서 일하고 있었어?
아, 말도 안 돼.
같은 대학에 있었다는 게 창피할 정도야.
아,
난 뭐 지금은 대기업에 다니니 완전 달라졌지만.
이 녀석은 정말. 언제나처럼 나나는 제멋대로 하고 싶은 말을 하는데 그때 나나의 상사로 보이는 남자가
어이, 너 대체 무슨 말을, 어라?
나를 본 그 사람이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하루미치 씨, 갑자기 왜 그러세요?
너 대체 저분이 누군 줄 알고?
누, 누구냐니?
아, 아니 됐다. 어차피 금방 알게 될 거다.
나도 나나도 그 남성이 한 말을 이해하지 못한 채 그날 그 상황은 얼렁뚱땅 넘어가게 되었다.
오늘 새로운 사원이 들어오게 되었다.
신입사원? 왜 우리랑 같이 안 오고 따로 오는 거지? 뭐, 어차피 나보다 우수한 신입사원은 없겠지만. 그 신입사원이 들어오는 타이밍이 좀 이상하긴 했지만 큰 기대는 하지 않았다.
여기 신입사원 도모히로군.
잘 부탁드립니다.
토, 토모히로? 뭐야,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오, 나나군. 도모히로군을 알고 있나 보군. 도모히로군은
갑자기 이 전개는 뭐야? 대체 왜 저 녀석이... 사장님이 토모히로 군을 소개하고 있었지만 내 귀에는 전혀 들어오지 않았다.
같은 신입사원끼리 잘해보자.
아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나나가 말했던 대기업이 바로 여기였구나.
말도 안 돼. 너 따위가 어떻게 우리 회사에 들어오게 된 거야? 그러자 바로 그때.
사장님도 기대하고 있으니 잘해봐.
네, 감사합니다.
모로보시님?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 모로보시님이 등장하다니, 그리고 저 녀석에게 기대한다니. 갑작스럽게 일어난 일들에 내 머리는 터질 것만 같았다. 아니, 그러니까 대체 왜 네가 여기 있냐고!
아, 아까 사장님이 다 이야기하셨잖아. 난 어쩔 수 없이 입사하게 된 경위를 나나에게 설명했다.
모로보시님, 어디 젊고 유능한 인재 없을까요? 좀처럼 획기적인 아이디어가 안 나와서. 한번 찾아보죠.
그건 바로 매니포 약품이 새로운 건강식품 개발에 고군분투하고 있을 때.
모로보시장 놀러왔어. 오늘은 무려 특제 건강 요리를 가져왔지롱.
굉장한데, 케이타군, 건강에 신경 쓰게 됐어?
맞아 맞아. 실은 같은 알바생 중에 건강에 아주 민감한 친구가 생겼거든. 아, 아 이런 것도 썼다고.
케이타 씨는 그렇게 내가 쓴 졸업 논문을 모로보시님께 보여주었다고 한다.
굉장하다. 이 친구 정말 천재적이야.
그 뒤 모로보시님이 사장님께 날 소개해준 것이 계기가 되어 스카웃되었고 입사가 결정된 것이다.
다음 인사이동 때 스카우트한 친구가 들어올 거야. 네, 이 논문을 보니 스카우트할 가치가 충분하네요.
그렇게 하루미치 씨에게도 내가 입사한다는 정보가 알려진 것이다.
그, 그럴 리 없어. 내가 늘 너보다 성적도 좋았다고.
그렇게 말해도 무슨 말을 해도 믿으려 하지 않는 나나. 그때 모로보시님이 한 가지 제안을 해주셨다.
그럼 서로 각자 개발한 상품의 매출로 실력을 겨루는 건 어때? 사장님 어떨까요? 그거 아주 멋진 생각이네요. 서로에게도 좋은 자극이 되고 좋은 상품 개발에도 연결될 것 같군요. 나도 마지막까지 지켜보도록 하죠.
당연히 내가 이기는 거 아니야?
모로보시님 덕분에 취직한 이 자리에 절대 질 수 없지. 한 달간의 매출 대결은 사내에서 화제거리가 되어 전 사원이 주목하는 이벤트가 되어버렸다.
몇 주가 지나고 나와 토모히로의 신상품 발표회가 열렸다. 제가 이번에 발표할 상품은요, 이겁니다. 지방 슬림다운입니다. 난 먹기만 하면 필요한 영양소가 섭취될 뿐만 아니라 지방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는 영양제, 지방 슬림다운으로 승부를 보기로 했다. 한편 토모히로는
이건 파운푸드라는 젤리고요.
젤리? 아, 뭐 에너지 충전 같은 상품 아니야? 그거 벌써 존재하는 상품이잖아. 이제 와서 아무런 임팩트도 없고 패키지도 저렇게 싸 보이는데 이게 팔릴 것 같니?
에...
정말 승부할 생각이 있는 건지 의심될 정도로 수준 낮은 상품이었기에 난 승리를 확신한 채 발매일을 맞았다.
나나, 지방 슬림다운 또 품절이래. <laughs> 역시 이 몸이 만든 상품은 이런 거지. 여유가 있다 못해 흘러넘쳐서 승부 자체가 안 된다 정말. 지방 슬림다운은 정말 살이 빠진다며 화제가 되었고 보름 정도 지나자 파운푸드의 두 배의 매출을 달성했다. 그러나 여유롭다고 생각했던 대결은 어느 날을 기점으로 흐름이 바뀌게 된다.
토모히로, 파운드 푸드 대량 주문이다. 생산이 못 따라가겠어.
네? 정말이에요?
어떻게 된 건지 하루하루 시간이 갈수록 파운푸드의 주문은 점점 더 많아지는 것이었다. 심지어 한 건 한 건마다 대량으로 들어오는 주문. 뭐야, 대체 왜? 파운푸드 그냥 젤리 아니었어?
토모히로, 매니세프 교회의 대표가 올 시간이야.
네, 알겠습니다.
매니세프 교회? 그게 무슨... 어떻게 된 건지 봉사단체의 대표가 토모히로와 직접 만나기 위해 온다고 한다.
실은 대량으로 파운드 푸드를 주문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네? 대량이라면 어느 정도를...
외국 어린이들에게 파운드 푸드를 보내고 싶어서 말이야.
매니세프의 대표님은 케이타 씨가 파운포드를 마시고 있는 모습을 에스엔에스에서 보았다고 한다.
파운드 푸드는 오랫동안 보존도 가능하고 씹지 않고 마실 수도 있지. 게다가 필요한 영양소를 모두 섭취할 수 있다니 꿈과 같은 식품이야.
감사합니다. 그렇다. 파운포드는 젤리 형태의 완정식품으로 일일 기준 필요한 영양소가 모두 들어있다.
역시 그 졸업 논문에 적혀져 있던 내용대로 되었군.
네, 그래도 설마 이렇게까지 커질 줄은 몰랐어요. 내 졸업 논문의 주제는 세계인의 식사에 관한 것이었다.
굉장하다. 이 친구 정말 천재적이야. 적혀진 대로 젤리 형태의 완전 식품이라면 만족감도 느끼기 쉽고 먹을 것이 부족한 사람들에게도 쉽게 전달할 수 있어.
그치 그치. 토모히로짱 상품 나오면 나도 열심히 홍보할 거야.
그리고 드디어 파운푸드의 매출에 눌리기 시작한 나나는
이대로라면 질 것 같아. 이렇게 된 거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 해.
쫓기듯 수단을 생각한 결과 광고에 점점 더 많은 돈을 들이게 되었다. 그러나
나나, 또 클레임이야. 반품하는 사람이 너무 많대. 뭐? 대체 왜?
지방 슬림 다운을 복용하던 사람들이 점점 몸이 안 좋아진 것 같다며 클레임이 쇄도했다.
처음에 들었을 땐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자세히 보니 여기 적힌 성분만으로는 전혀 영양제로서 역할은 못하겠군. 뭐? 뭐라고? 이걸 마셔도 아무 영향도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살이 빠질 수밖에.
그저 승리에 눈이 멀었군.
아, 아니에요, 이건.
자네는 책임지고 대량의 클레임 대응 및 반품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게. 그리고 굉장한 기세로 매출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토모히로 군은 정반대로 굉장한 기세로 매출을 올리고 있어.
뭐?
한 달이 지나면 얼마나 차이가 나게 될까?
<laughs>
이 시점에서 나나는 패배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그대로 대결은 막을 내렸다.
상품 설명이 다 틀렸잖아. 어떻게 된 거야? 우리 회사는 신뢰가 최우선인데 대체 무슨 생각인 거야?
그, 그건...
됐으니 자네는 오늘부로 해고야. 손해배상도 당연히 진행할 테니 그렇게 알고.
안 돼! 대체 왜 이렇게 된 거야?
그 결과 나나는
자, 이거 십이 번 테이블로.
네, 네.
케이타 씨와 함께 이자카야에서 알바를 하고 있다고 한다.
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 맛있겠다.
많이 드세요, 아빠.
고맙다, 토모히로. 아, 그리고 맥주 한 잔 더.
네, 네.
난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아빠와 함께 매주 외식을 가는 것이 즐거운 일상이 되었다.
여러분의 졸업 논문 주제는 뭐였나요? 채널 구독 잘 부탁해요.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